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요즘에 증시가 또 재미있게 흘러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횡보장보다는 이렇게 변동성이 큰 이벤트가 있는 시장이 더 재미가 있더라고요. 요즘 이슈는 아무래도 기업들의 실적 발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었지만 사실 우리가 관심 있는 건 마이크로소프트밖에 없죠. 오늘 장 마감 후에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일단 정규장에서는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단기적으로 반등한 것도 있고 마소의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뭐 리스크를 좀 피해가고 싶은 심리가 작용했겠죠. 자, 이렇게 간을 보고 있는데 막상 뚜껑을 까보니까 마소의 실적이 또 괜찮게 나왔습니다. 매출은 뭐 그다지 좋게 나오지 않았는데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갑자기 매수세가 들어왔죠. 그래서 4, 5% 정도 급등을 하다가 가이던스가 안 좋게 나오면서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1% 하락으로 결국에는 마감을 했습니다. 하루아침에도 이렇게 요동치는데 주가를 예측해서 타이밍 매매를 하겠다? 글쎄요. 뭐 이게 뭐 성공 확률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다른 걸 다 떠나서 너무 피곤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봐도 타이밍 매매로 돈을 버는 사람은 거의 없죠. 대부분 돈을 잃습니다. 확률이 높다면 몰라. 확률이 낮은데 굳이 내가 개고생해가면서까지 타이밍 매매를 할 이유는 없겠죠. 정말 내가 상위 1% 안에 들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능력자다, 뭐 그러면 해볼만 하겠지만 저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타이밍 매매를 아예 포기하고 그냥 계속해서 수량만 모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수량을 아무 생각 없이 모을까요? 장기적으로 전망이 매우 밝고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수량을 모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느냐? 저는 오늘 실적에서 클라우드, 즉 애저의 매출에 눈이 많이 갔는데 31% 정도 성장했거든요. 31% 정말 어마어마한 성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클라우드가 뭐죠? 얼마 전에 카카오 먹통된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나면서 먹통이 됐었죠. 자, 그 데이터 센터를 임대해주는 사업이 바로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세계 3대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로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렇게 세 업체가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이 좋게 나왔다는 것은 구글과 아마존의 실적도 좋게 나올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고, 시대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점점 옮겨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클라우드 서비스의 전망은 매우 밝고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자, 이 정도 예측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향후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의 전망이 훨씬 밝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고 있는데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거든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 빅데이터, 모바일. 자, 이런 지능 정보 기술이 기존 산업과 서비스에 융합이 되거나 3D 프린팅, 로봇공학, 생명공학, 나노기술 같은 여러 분야의 신기술과 결합돼서 실세계 모든 제품과 서비스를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사물을 지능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2016년 세계경제포럼에서 처음 언급이 됐고 컴퓨터 인터넷으로 대표되는 3차 산업혁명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혁명이다. 자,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3차 산업혁명을 주도함으로써 떼돈을 버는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4차 산업혁명도 지금 밀어붙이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와 서버 사업으로 돈을 겁나게 많이 벌었는데 지금 클라우드 서비스로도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아마존도 일찌감치 인터넷 초기에 닷컴 버블 정통으로 얻어맞고 90%까지 폭락했다가 전자상거래로 떼돈 벌고 지금 클라우드 서비스로 세계 1위에 올라왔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가 대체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애플, 구글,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이 밀고 있는 사업이 뭡니까? 결국에는 4차 산업혁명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분야들입니다. 또 이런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모여있는 지수가 나스닥 100이고 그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ETF가 QQQ죠. QQQ의 지난 수십 년간의 차트를 보면 2000년대 초에 닷컴 버블을 만나서 어마어마하게 폭락하고 다시 회복하다가 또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만나서 또 폭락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거의 10년 동안 수직 상승하다가 최근에 지독한 하락장을 만나서 또 크게 하락을 하고 있죠. 자, 그러나 큰 흐름으로 봤을 때 결과적으로 우상향해왔고 향후 전망을 봤을 때도 우상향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봅니다. 물론 중간중간 폭락장 당연히 여러 번 또 만나겠죠. 자, 그러나 우리는 최고점에서 몰빵하는 정말 지지리도 운이 없는 그런 도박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유자금 생길 때마다 그냥 분할로 계속 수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중간에 폭락장을 만나도 멘탈이 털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이고요. 오히려 쌀 때 많이 모은 수량이 나중에 큰 돈이 됩니다. 즉 장기적으로 우상향이라는 이 단 하나의 전제 조건만 성립이 된다면 우리는 무조건 돈을 버는 거죠. 내가 생각할 때 4차 산업혁명 백지화되지 않고 계속 진행이 될 거고 대체적으로 빅테크 기업들이 크게 수혜를 볼 거고 그럼 그 기업들이 많이 모여있는 QQQ 같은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ETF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할 거고 그럼 나도 돈을 많이 벌 거야. 자, 이런 단순한 마음가짐으로 투자하는 게 정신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아, 오늘도 폭락했어? 앞으로 6개월 동안 전망 안 좋대? 주가 더 빠질 것 같대? 그래서 어쩌라고. 어차피 10년 후에는 많이 오를 텐데. 내가 고점에서 올인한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살 건데 주가 빠지면 같은 돈으로 수량 더 많이 살 수 있잖아. 그럼 나중에 더 큰 돈 되겠지 뭐. 저는 그냥 이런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분석도 막 그렇게 빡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총합으로 결정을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애플이 조금 못 나가고 엔비디아가 더 잘 나갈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QQQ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게 봤을 때는 동반으로 크게 성장해 나갈 것이다. 자, 이런 거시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는 게 장기 투자 성공 확률을 저는 많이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거의 다 전달이 된 것 같으니까 이쯤에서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장기 투자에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